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투데이와 인하대학교 씨그랜트 센터가 함께하는 해양 캠페인 바다에 놀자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각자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인하대학교 경기·인천 씨그랜트 센터에서 바다를 연구하고 있는 윤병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학교 경기 씨그랜트 센터에서 수치 모델링과 인천 서해 해역을 연구하고 있는 김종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바쁘신 분들 박사님 이렇게 두 분 모시고, 예.
<laughs> 아닙니다.
저는 나름 공부한다고 해봤는데 석사까지 못해가지고, 예.
네. <laughs>
<laughs> 예, 그러면은 또 인천이 이제 해양 도시잖아요.
네.
항만 도시고 해운 물류의 도시라서 바다의 중요성이 아주 큰 곳입니다. 근데 이제 뭔가 이제 바다의 중요성을 시민들이 체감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뭔가 좀 친수성도 좀 떨어지고, 그래서 우리 시민들에게 얼마나 좀 이게 인천 앞바다, 우리 서해 앞바다, 그리고 한강 하구 이 중요성, 그리고 이제 생태 환경적 중요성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자 이번 프로그램을 마련했고요. 10회에 걸쳐서 시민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주제로 이제 인천 바다 해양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주제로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 배웠을 때 조수간만의 차이가 매우 큰 곳이다.
네.
그래서 갯벌도 많고 이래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오늘 첫 번째 주제가 바로 이제 그 이야기죠. 예, 어떤 내용인지 좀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맞습니다. 네. 인천은 우리나라 다른 남해나 동해에 비해서 소위 말하는 이제 조수간만의 차가 큰 지역입니다.
네. 네. 예.
근데 이런 지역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바다를 공부하고 있는 저희들 입장에서는 당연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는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발생 원리나 이론적인 것도 그렇고 항만이나 뭐 다른 여러 물류나 이런 것도 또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한 사례 연구도 잘 모르시는 것 같고 해서 저희가 좀 그런 걸 쉽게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요.
예.
네, 그래서 말씀하신 이제 조수 간만의 차이가 무엇인지부터 좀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보통 저희가 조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아침 조랑 저녁 석입니다. 그냥 이게 태양과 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침조 저녁석이었군요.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구가 태양을 돌고 달이 또 이제 지구를 돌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중력 때문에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네.
그런 힘에 의해서 지구상에 있는 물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현상이 발생을 하거든요.
네.
이런 것을 저희가 이런 힘을 기조력이라고 하고, 이런 기조력에 의해서 바닷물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현상을 조석이라고 합니다. 그 기조력에 의해서 물이 올라가는 거를 만조, 물이 내려가는 걸 간조라고 해서 그래서 간만의 차이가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의 차이를 말합니다.
예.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저도 뭐 이제 그 정규 교육 과정을 그냥 밟은 사람으로서 이건 중고등학교 때 뭐 지리 시간이나 사회 시간에 좀 배웠던 내용이기도 한데 서해 바다에 뭐 이제 뻘이 많고 뭐 리아스식 해안이고 뭐 이런 얘기는 많이 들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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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이렇게 오늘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인천에서 기자를 하다 보면서 알게 된 게 이제 인천항 같은 경우는 이제 조석간만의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그 간문으로 이제 수심을 유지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 선박이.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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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다 이제 인천 앞바다의 특성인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배가 항만에 하역을 하려면은 중요한 게 이제 특정 수심이 유지가 돼야 됩니다.
예. 예.
그리고 확보가 돼야 됩니다.
확보가 돼야죠. 예.
그리고 배가 들어오려고 해도 그렇고요.
예.
근데 이제 인천은 잘 아시겠지만 8m나 되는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인천에는 이제 그 내항의 간문이라고 해서 그 특정 수심을 유지시켜주는 그런 지역이 있고, 그런 지역으로 인해서 이제 인천 지역도 다른 지역과 마찬가지로 특정 수심을 유지하면서 물류를 하역하고 실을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조석 간만의 차이에 대한 개념을 조금 설명해 주셨는데, 근데 이게 인천과 서해에서는 주로 이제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 이유와 함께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이론적으로는 지구가 둥그렇고 모든 지구가 바다로만 둘러싸여 있고 육지가 없다는 가정하에 한다면 사실 이런 기조력에 의해서 바닷물이 오르락하는 높이는 1m 이내입니다.
예. 아, 원래는?
네. 예, 이론적으로는. 예, 이론적으로는.
아, 예, 예.
근데 이제 지구가 수심도 일정하지 않고요. 지형적으로도 복잡하고 여러 육지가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조건들로 인해서 이제 지구가 이제 지역에 따라서 조석 간만의 차이가 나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남해안은 한 2m 정도, 서해안 같은 경우도 뭐 목포나 이런 데는 4m, 5m, 충남이나 전북은 한 6, 7m, 인천 같은 경우에 7, 8m 이상 나타나게 됩니다.
예. 아. 예.
이런 지형적인 원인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보통 만이라고 표현하는데 입구는 뚫려 있고 이렇게 둥그런 형태로 되어 있을 때 서해안 같은 모양인 거죠.
네. 네. 네.
그런 경우에 이제 유독 조수간만의 차가 크고, 거기다가 또 조석파가 이제 외 쪽에서 육지로 진행을 하면서 그런 파의 에너지가 집중을 하게 됩니다. 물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위아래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조석이라고 한다면, 이런 조석에 의해서 물이 수평적으로 왔다 갔다를 하게 됩니다.
예. 예. 예.
그게 저희가 소위 말하는 밀물, 썰물.
예.
그래서 창조, 낙조가 되는 거죠.
예.
이런 창조나 낙조들이 육지로 진입하는 거를 조석파라고 하고요.
예.
그런 조석파들이 연안이나 하구 쪽에 집중을 하게 되면 조석 차이가 더 커지게 됩니다.
어,
그런 지형적인 특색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인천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유독 인천이 다른 우리나라 지역 중에서도 특히 서해 중에서도 가장 높은 조석간만의 차이를 보이게 되는 겁니다.
예. 만조 때와 이제 그 간조 때 차이가 7, 8m라는 얘기 아니에요, 수심이.
네, 맞습니다. 네.
이 정도일 줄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시민.
예, 이거를 이제 수치적으로 나타내면은 8m, 최대 뭐 9m 이상까지도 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를 저희가 뭐 백중사리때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네, 맞습니다.
백중사리. 예. 아, 메모.
네, 네.
예.
사리때가 이제 유독 이제 큰데 또 그 중에서도 백중이라는 저희 절기 때 나타난다고 해서 백중사리라고 합니다.
아.
요때는 해수면 차이가 거의 9m 이상, 10m까지도 가기 때문에 요때는 해수 범람이라든가 요런 거에 또 주의가 요구되기도 합니다.
예. 예. 아, 또 이제 이건 이때가 1년 중 언제쯤인 거죠, 그러면?
1년 중에 한 두 시기가 됩니다. 한 보통 6월 정도와 10월 정도 이렇게 예, 그렇게 나타납니다.
아, 6월, 10월쯤에. 그러면은 또 이제 인천에 뻘이 많다 보니까 섬이 많다 보니까 이제 어디 놀러 가셔서 뭐 영흥도나 이런 데서 해루질 하시다가 조난당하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아, 네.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뭐 섬이라든가 이런 데 이제 뻘 같은 데 가서 뭐 갯벌 체험이란가 이런 거 하실 때는 반드시 조석표를 참고하셔서 네, 언제 물이 들어오고 언제 물이 빠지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하시는 게 안전이라든가 뭐 이런 것에 가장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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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석표. 예. 아, 또 6월, 10월 또 이제 너무 무덥지도 않은 그 시기에 백중사리를 조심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섬에 놀러 가셔서 해루질 하실 때 조석표 그날그날 꼭 참고하시고 안전한 물놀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 조석간만의 차이로 인해서 이제 저희가 활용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예, 어떤 게 있는 거죠?
조력 발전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이제 저희 김종욱 박사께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예. 예. 아. 아, 예. 그래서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예. <laughs> 조력 발전이라는 거는 저도 이제 어렸을 때 많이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제 되게 이제 뭐 친환경이고 뭐 좀 대체 에너지로서도 뭐 되게 각광받았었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의 조력 발전소가 저는 시화호 근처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말고도 더 있을까요?
네.
어떻게 돼요?
아니요, 저희 나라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조력발전소는 이제 안산시에 있는 시화호 조력발전소가 유일하게 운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2011년도 한 10월 달 정도부터 운영을 시작해서 현재까지도 하루에 두 번씩 발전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이게 조력 발전소가 거기에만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그러니까 조력발전소를 이제 유치시키려면 이제 어떤 이런 조지라고 하는 가로 막을 수 있는 구조물이 필요해요.
예. 네.
그러려면 환경적인 변화가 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환경 영향 평가라든가 이런 지역적으로 어민들이나 이런 동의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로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고, 두 번째로는 서해 지역이 조수간만이 워낙 크기 때문에 차이가 그 발전에 대한 어떤 효율성을 고려했을 때 지역적으로는 좀 그 경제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도 많이 있어요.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서해 시화조 조력 발전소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서 좀 적합한 평가를 받아서 네, 첫 번째로 이제 건설이 돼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 조지는 뭐죠? 조지? 조지라고 하는 거는 좀 저도 생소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그 조력 발전이라는 것 자체가 일단 지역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물을 가둬놓을 수 있는 기본적으로 안쪽과 바깥쪽의 수위차를 이용해서 이제 발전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 안쪽이라고 하는 이제 시야호에 해당하는 물을 좀 가둬놓을 수 있는 그런 해역이 필요합니다.
예, 네, 예, 예,
그 해역에 대해서 바깥쪽에 수위가 올라갈 때 물을 받아들이고 그다음에 수위가 내려갈 때 물을 안쪽의 물을 바깥쪽으로 내보내는 그런 형태의 이런 운영 방식이 이제 조력 발전이거든요.
예. 음,
그래서 물을 가둬놓을 수 있는 구조적인 그런 설치.
아, 그래서 땅지자를 해서 이제 조지, 예, 그런, 아, 지역이라는 거 뜻이군요.
네, 네,
그러면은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는 시화호 조력발전소가 있는 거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환경 영향평가나 뭐 지역 주민 수용성도 중요한데, 시화 발전소는 어쨌든 그런 것들을 다 충족을 했나 보죠?
네, 네, 네. 시화호 조력발전소는 먼저 이제 처음에 지어지진 않았어요. 원래는 이제 1980년도에 시화방조제가 그 농업용지 확보를 위해서 먼저 지어졌고요.
예, 네.
이제 물을 인위적으로 막는 이 가둬진 물이 되면서 물이 썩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죠. 옛날에 그래서 유명했죠. 그 죽음의 호수라고.
네.
예.
그 죽음의 호수로 불릴 정도로 뭐 대량의 어류가 이제 폐사를 한다던가 이제 그쪽 지역에 차를 몰고 지나갈 때는 좀 안 좋은 냄새가 많이 오폐수가 흘러서 이제 오염도가 좀 높아졌죠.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했었는데 결국에는 이 시화호라는 담수를 포기하고 이제 물을 해수를 유통시켜서 이제 안에 좀 고여 있는 오래된 물들을 인위적으로 좀 순환시키자라고 결정을 해서 어떻게 순환시킬 거냐라고 한 것 중에 이제 시화조력 발전소를 활용하자는 겁니다.
음, 아, 어,
시화호의 수질 개선과 더불어 지역적인 이런 경제 이득이 이제 두 가지 이점을 이제 취하기 위해서 건설이 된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민 수용성 부분에서는 이런 문제가 우선적으로 해결하길 원해서 좀 원활하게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면은 오히려 이제 죽음의 호수를 살리는 방향이니까 환경영향평가에서도 뭐 좋은 점수를 받았을 것이고.
네, 네, 네,
아, 그런 거구나. 우리 박사님께서 이 조력 발전을 관련한 뭐 이제 연구 논문도 좀 작성하시고, 예, 어떤 성과도 있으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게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일단은 제가 이 인하대학교 해양학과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환경적인 변화 그런 부분에 좀 집중적인 연구를 수행을 했었습니다.
예, 네, 네,
예를 들어 조력발전소를 운영을 하게 되면 네, 지역적으로 어떻게 환경이 변할 수가 있는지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중점적으로 생각을 했고요. 조력발전소를 운영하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수도꼭지를 틀면은 물이 이렇게 콸콸콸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 좁은 그 배수관문을 통해서 물을 일정 시간 동안 정해진 시간 동안에 내보내고 이제 들여보내는 이런 일련의 과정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 좁은 입구에서 빠져나가는 단시간 내에서 그러다 보니까 유속이 강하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기존의 시화 앞바다 같은 경우는 한 0.7에서 0.7 미만의 유속의 강도가 나오는, 흐름의 강도가 나오는 반면에 이제 시화조력 발전소를 그 개문을 하게 되면 유속이 거의 2배에서 2.5배 정도까지 이제 강해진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었고요.
아, 아, 예.
그럼 이제 유속이 기존보다 월등히 강해지다 보니까 전면에 있는 흐름이 선박을 운항할 때 영향을 많이 받죠.
그럴 수 있죠.
네, 그리고 이 유속의 흐름이 단순하게 흐름이 강해졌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저층에 있는 퇴적물들을 이제 부유시키거나 그래서 이 다른 데로 이동시킴으로써 이제 해저 지형이 변하게 됩니다.
네. 네. 아,
그런 일련의 부분들이 솔직히 말하면 조사를 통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거든요.
예. 예. 이 조력 발전으로 인한 뭐 좀 생태계와 뭐 항로 이런 데 영향을 분석하신 거네요.
네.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말씀해주신 논문이 수치적 접근법을 통한 수문을 통한 이게 수몰된 물 교환 과정, 예.
네. 네.
시화 조력 발전소 사례 연구입니다. 예. 아, 이게 왜냐면 이게 영어를 번역한 거라.
네.
<laughs> 예, 약간, 아, 좀 번역투인데, 아, 그래서 그 내용이신 거잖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설명해 주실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시각 자료로? 예.
아, 지금 저희가 보시는 그림은 그 여기 길다랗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이 시화 방조제고요.
예. 예. 그죠.
그 다음에 안쪽에 되어 있는 부분이 시화호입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바깥쪽에서 이제 분홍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항로입니다.
예.
이 앞바다에는 인천 신항이 존재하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LNG 기지라고 선박들이, 대형 선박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 시화호와 바깥쪽의 물을 연결하는 시화 조력발전소가 여기 가운데, 시화 방조제 가운데 위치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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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들이 이제 자전거 타고 지나다니는 곳 아니에요, 여기가?
그쵸.
예, 예.
자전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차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예. 예. 그런 곳인데,
예. 그래서 이제 이 시화 조력발전소를 통해서 다량의 물이 오고 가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운영을, 관문을 열게 되면 이 관문 지역 쪽에서 바깥쪽으로 물을 내보내면서 유속이 이제 강해지는 게 노란색이고요.
예. 물이 나오면서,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조력발전소를 운영을 할 때 왔다 갔다 하는 밀물과 썰물 사이에 하루에 두 번씩 일어나고, 그런 부분에서 제트 흐름이나 기존의 유속과 다르게 강한 흐름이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여기서 보시는 그림들은 전부 이제 수치 모델로 재현을 한 그림들입니다.
아, 예.
영상들입니다.
이거는 이제 부유사, 이제 탁도라고 하는 그 물이 좀 탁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럼 저층의 퇴적물들이 이제 흙놀이하면 물이 뿌얘지는 것처럼 이제 조력발전소에서 물을 내보낼 때 저층을 통해서 퇴적물들이 바닥에 깔리는 퇴적물들이 부유하게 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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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그 이동을 하는 지형적인 역할, 주변 지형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기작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빨간색으로 보이시는 부분이 상당히 퇴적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고, 파란색으로 되고 있는 부분이 인위적으로 그 깎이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자연과 이런 인공적인 부분이 결합돼서 이 인천 신항 앞바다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이제 수치 모델로 예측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와. 야. 아, 이런 연구를 하셨군요.
네.
아, 이거까지. 이건 뭐예요?
예. 이거는 이제 인천 북항에 대해서 연구를 수행을 한 거고요.
아, 예, 저기 서구에 있는. 예.
네, 인천은 이제 인천 북항이 있고, 그 다음에 남항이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지어진 인천 신항이 있는데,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인천 북항에 대해서 지금 수행한 그 수치 모델 결과입니다.
예. 예. 예.
마찬가지 이렇게 고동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그 탁도에 해당하고 좀 탁도가 짙다.
아. 예.
그리고 북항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입구부에서 탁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지형적으로 이쪽 안쪽은 막혀 있고 이제 물이 돌아서 나와야 되는데 일정 부분의 염분의 효과 때문에 나오지 못하고 이런 입구부 쪽에 고탁도가 집중되는, 회전돼서 고탁도가 집중되는 현상이 북항에서 일어남에 따라서 지금 현재 인천 항 기준에서 북항에 대한 이슈가 바닥 그 선박이 못 들어가는, 얕아져 가지고 입구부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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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탁하다는 건 그만큼 좀 퇴적물이 많이 뭐 쌓일 수 있고.
이제 가라앉을 수 있고 다른 데로 이동할 수 있는 건데, 지금 북항에서는 약간 준설이 좀 이런 이유 때문에 많이 요구되고 있고, 이제 뭐 2022년도까지 이제 900억 정도 투자해서 이제 준설을 이제 적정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 준설을 시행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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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엄청난 연구네요. 어떻게 보면은 실제로. 왜냐면은 인천항이 어쨌든 그 조석 간만의 차이 때문에 많이 퇴적물이 많이 쌓이는 곳이기 때문에 또 그리고 요새는 화물선들이 엄청 대형화되는 추세라서 수심도 인천항 수심이 지금 뭐 최대 16m까지 확보하려고 저는 계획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러려면 계속 준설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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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그 준설한 그 흙으로 또 이제 땅을 메워서 저기 한상드림 아일랜드나 이런 투기장에 예, 저희 부동산도 생기고 예, 예, 뭐 개발 사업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준설을 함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자료겠네요.
네, 음, 네, 네, 네,
인천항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네.
예, 그죠?
네, 김종욱 박사가 하고 있는 게 이제 물론 아까 제가 처음에 조속 간만의 차로 얘기해서 조력 발전 이렇게 갔는데 저희 이게 씨그랜트 센터에서 하고 있는 게 이런 수치 모델을 이용을 해가지고 미래를 예측하고 현재 상황에 대한 원인 분석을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물론 이런 수치 모델이 100% 정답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예측과 예상을 통해서 앞으로의 어떤 뭐 정부라든가 지자체의 정책 제안을 저희가 드릴 수도 있고, 저희 씨그랜트 센터에도 또 이제 대민들, 어민들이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수행을 하고 있어서 아마 저희가 말씀드린 바다야 놀자 요 코너를 통해서 저희가 차차차차 저희의 여러 연구 사례들을 설명을 또 계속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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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좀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뭐 저희가 뭐 조석 염분이라든가 뭐 퇴적 이런 거 부분들이니까 이런 부분들은 다음 또 2회차나 3회차 때 저희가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뭐, 인천 앞바다 조석간만의 차이만으로도 이야기가 뭐 상당히 좀 알차게 이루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10회차에 걸쳐서 바다에 놀자 해양 캠페인 진행하겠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네, 인천TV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